내 다크서클 보여?
저 이제 갑니다.
그다음에 이것만 따로 찍는 거야, 손을. 그 다음에 손을 그 크롭 해가지고 붙이는 거야.
따서?
어.
쉽지 않다.
야, 책.
<laughs> 어때?
너무 맛있어.
음, 꽤?
뭔 알?
<laughs>
아, 음, 나 나는 좋아해서.
설명을 해줘. 어떤지 맛이.
진짜 스무스해.
음, 스무디?
어.
빙질이 얼음 같지 않고 되게
빼서.
오, 신기하다. 어? 언니
여기서 이제 Hi. 저희는 지금 바타비아 카페를 가고 있는 중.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브이로그나 영상들 쓰기가 애매한 거는 카메라를 너무 의식한다는 거야.
음. 어, 정답이야.
카메라 셀프캠을 들면은 계속 화면만 쳐다보면서 브이를 보고 본다든지 뭐 약간 이런 거. 그 이번 여행에서 그걸 고쳐보자.
약간 설치해놓고 그냥 떠는 거야.
의식을 안 해야 돼.
그러면은 저장 공간이 많아야겠다.
들고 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도 연기를 <laughs> 남이 들고 있는 것처럼.
유튜버 되기 어렵다.
연예인 어떻게 하냐?
진짜 쉽지 않아. 헤이.
근데 미소 화장 오늘 완전 쿨이다 쿨.
어, 근데 머리 좀 별론데?
뭐래? 헤이.
고양이 꼬띵 꼬찡.
아, 거의 이제 그만해야겠어.
꼬찡이야.
미안해 언니.
꼬찡.
기사님이 웃었어.
아.
내가 봐버렸어.
저 벤.
말한테.
꼬찡.
아, 잘 찍어가지고 피드 하면 얼마나 좋겠냐.
벅벅 끓네.
저기 저기.
한 마리는
저 엠디에.
뭔가 이게 공간이 비어가지고. 음, 뭔가 진짜 짜장면 느낌 나.
이거 짜파게티 맛 나, 이거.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나 아직 하나밖에 안 먹었어.
영상을 위해서 여기서 음식을 이렇게 가져가는 척 좀 해줘.
아니면 레몬 파운드 케이크, 바나나 케이크.
이거 먹어? 야, 나
너무 귀엽다. 아, 저기도 있어. 책상 밑에.
고양이 천지다. 저거 손금 봐주는데.
안 되겠는데?
치즈.
Hi.
아.
오.
음.
오이. 리바이.
어, 리바이 고코다.
고코다. 잘하는데? 둥. 오, 씨. 예쁜데?
강도인지.
진우리?
아니, 여기 봐. 아니, 여기.
쉽지 않다.
노래 어디 보시셔야 돼.
뭐, 감동?
한 잔.
약간 이렇게 마감해야 돼.
금방 녹는다. 어,
여기 아이스크림 좀 줘.
잠깐만. 민구가 그만 먹고 싶대.
아무래도 레몬 칩일 수도 있어. 아무래도 원하는 게 이게 아니니까.
저기 뭐야? 걸렸어. 아. 알랑와. 아니, 미소가 진짜 멋있어.
와, 나 근데 이거 사진 나가는 거? 먼저 갔다 와.
여기, 여기, 내 앞, 옆으로 와. 어. 저기 보고.
Yeah. 표정 좀 풀어.
어.
심지어 당구대도 없어.
아, 여기 있어.
그럼 누구랑 할래?
나, 리바이. 바이.
키, 키자 커플.
쇼핑을 즐기셨나요? 몇 벌 사셨죠? 두 벌, 한 벌, 네 벌? 나랑 결혼하자고?
어.
주세요.